나은과 헤어지기 직전에 현규는 자신의 모습이 만족스럽지 않다는 얘기를 합니다. 서울대, 유복한 가정환경, 잘생긴 얼굴, 비싼 차, 그리고 예쁜 여자친구까지. 우리가 보기에 다 가진 것처럼 보이는 현규는 왜 자신에게 만족하지 못할까요? 무엇을 채우면 현규가 자기에게 만족할 수 있을까요? 제가 보기에 현규는 인생에 정답이 있다고 생각하고 백 점을 맞기 위해 부단히 애쓰는 사람처럼 보여요. 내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가에 대한 지향점이 명확히 있고 그것을 적극적으로 추구하는 굉장히 성숙하고 멋진 사람이죠. 근데 현규가 두 가지를 놓치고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첫째는 현규가 지금 몇 점인지 현규가 아니라 남이 채점하게 하고 있다는 점이고, 둘째는 현규는 백 점이 아니면 구십 점이든 오십 점이든 빵점이랑 다를 바 없다고 믿는다는 점입니다. 현규는 나은에게 첫 번째 이별을 고했던 이유가 자신이 나은에게 당차고 멋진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수능을 준비하며 나은을 희생시켰기 때문이라고 말해요. 근데 저는 이런 이별 사유가 좀 특이하다고 생각했어요. 현규 말대로 현규같이 못난 모습을 연인에게 보이면 너 같은 못난이를 견딜 수 없어 라는 소리를 들으며 현규가 차여야 해요. 근데 나은이 차였잖아요. 이렇게 된 게 현규가 자기 못난 모습을 용서할 수 없었기 때문에 나은에게서 지레 도망친 거라고 생각했어요. 나은이 희생하는 게 미안해서가 아니고 나은을 희생시키고도 좋은 결과를 못 내는 부족한 현규 자신을 혐오한 거죠. 멋진 내 모습과는 어울리지 않는 자기를 용서할 수 없었던 건데요. 근데 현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연애관에는 현규가 못 미쳤을 수도 있지만 현규는 나은이라는 사람 자체를 변화시켰을 정도로 훌륭한 사람이었거든요. 나은이가 첫날 한 말도 그거였죠. 여기서 현규가 제일 나은 것 같다고. 둘이 연애했던 시절에 부족한 현규 그 모습 자체로 나은에게는 너무 훌륭한 남자친구였는데 현규는 자기가 생각하는 그 기준에 자기가 미치지 못하니까 그냥 자기 연애를 영 점 처리해버리고 끝내버리는 겁니다. 현규는 나은과 과거 연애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졌을 때도 내가 너한테 긍정적인 영향을 줬는가? 라는 질문을 했고 나은이 그렇다고 대답을 해줬을 때 비로소 안도해요. 나은 말대로 나은과의 연애가 끝난 후 지금까지 현규는 그 부분 때문에 죄책감을 안고 살았죠. 보통 연애가 끝났을 때 이런 생각을 하나요? 잘 안 하죠. 보통은 나연이처럼 X는 나한테 부정적인 영향을 줬어 라고 원망하는 게 일반적이죠. 근데 저는 현규의 이런 질문에서 현규의 강박이 느껴졌어요.
현규가 생각하기에 나은과의 연애에서 자기가 엄청 부족했는데 자기는 그렇게 부족한 사람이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많이 못났지만 그래도 나은이한테 조금이라도 긍정적인 영향을 줬다면 나는 그렇게 못난 사람은 아닐 거야. 아니어야 해. 라는 절박한 소망의 표현처럼 보였어요. 약간 미숙하고 부족한 모습이 있어도 그게 현규 그 자체이고 그렇다고 해서 현규가 인간 실격인 게 아닌데 현규는 자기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자신을 견디지 못합니다. 현규의 이런 강박은 새로운 사람과의 연애에서도 다시 반복되는 것처럼 보여요. 제주도에서 해은이랑 회를 먹으면서 현규는 해은에게도 이것과 비슷한 얘기를 했어요. 이때가 최종 선택 직전 마지막 데이트였는데 해은이 자꾸 규민과 현규 사이에서 갈등하니까 현규는 해은이 자신을 선택하지 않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 제주도 하면 내가 떠올랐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해은에게 해요. 앞으로 제주도 하면 누나가 떠오를 것 같아가 아니라요. 해은으로부터의 거절에 대비해서 하는 생각이 내가 너에게, 너의 제주도에 그래도 영향을 주고 흔적을 남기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 잖아요. 해은 삶에 영향을, 그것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는지 아닌지가 현규에게는 중요한 거죠. 즉 현규가 생각하는 백 점짜리 연애는 상대방 인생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이고 그 사명을 완수함으로써 현규는 가치 있는 사람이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게 좀 슬픈 일인 게 현규가 백 점인지 아닌지 여부를 현규가 아니라 상대방이 채점하잖아요. 즉 현규가 좋은 사람인지 아닌지는 현규 자신이 아니라 외부적인, 여기서는 연인의 피드백을 통해서 결정됩니다. 그러므로 현규가 백 점을 맞아서 자신에 대한 만족감을 높이려면 외부로부터 계속 현규가 대단하고 멋진 사람이라는 확인을 받아야 합니다. 그랬기 때문에 현규는 다른 사람들 앞에서 현규를 최고의 인간으로 추대했지만 막상 현규 앞에서는 한없이 엄격했던 나은과는 끝내 결별을 선택했던 거라고 생각해요. 현규가 그런 얘기를 하죠. 너 앞에서는 이상하게 똑바로 못하는 것 같다고. 현규가 나은과 재회했을 때 결국 현규는 나은을 통해 다시 자신의 부족함을 끊임없이 확인하게 될 거라는 걸 직감적으로 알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현규가 얘기했던 대로 정말 환경이 문제였던 거라면 이제 현규는 수험생 신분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지금부터 나은을 희생시키지 않고 마음껏 사랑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현규는 모든 환경이 안정화된 지금 조금의 미련도 없이 나은이 아닌 해은을 선택합니다.
왜냐면 현규는 나를 나답게 만들어주는 사람과 사귀는 것이 바람직한 연애이고 지금 자기에게는 해은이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앞서 말했듯이 현규는 자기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자기 모습을 상대방에게 마음껏 보이고자 하는 욕구가 굉장히 강한 상태이고 따라서 그 모습이 옳다고 계속 인증해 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해요. 해은은 나은처럼 현규의 마음을 깊이 헤아리고 현규에게 정확한 피드백을 줄 수 있는 능력은 부족하지만 해은 본인이 순간순간 느끼는 감정 그대로 사소하지만 끊임없이 현규를 칭찬해줬어요. 사실 지금의 현규에게는 자기를 비판해줄 사람이 필요치 않거든요. 왜냐면 지금 남이 뭐라고 하지 않아도 현규는 자기 스스로에게 되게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면서 자기를 볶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규는 그냥 자신을 무한히 지지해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한 상태인 거죠. 저는 현규가 이렇게 계속 인정을 갈구하는 것에는 현규의 부모님 두 분 다 서울대 출신이라는 점이 작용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현규는 아마 어렸을 때부터 오, 너희 엄마 아빠 서울대야? 대단하다 라는 부러움을 받았겠죠? 근데 그 다음에는 어김없이 그런 질문을 들었을 것 같아요. 근데 너는? 우리도 가족이나 친척이나 친구 중에 학벌이 뛰어난 사람들이 있을 때 그들에 관한 얘기는 결국 우리 자신에 대한 비난으로 귀결되는 경험을 많이 했잖아요. 내가 고학력자나 사회적인 성취를 이룬 사람들이랑 비교하면서 열등감을 느끼고 싶지 않아도 주변에서 자꾸 열등감이 생길 수밖에 없는 질문을 합니다. 너는 왜 그거밖에 못하냐? 라는 뉘앙스의 얘기를 계속 듣다 보면 이제 우리 스스로 근데 나는? 이라고 생각하며 스스로를 의심하게 되는 거죠. 현규는 부모님이 서울대였기 때문에 우리보다 훨씬 더 강한 강도로 서울대 진학에 대한 압박을 느꼈을 거예요. 현규 부모님은 그래도 좋은 분들인 게 현규에게 서울대를 강요하지 않았다고 해요. 현규 인생에 집착하지 않으신 거죠. 근데 현규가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부모님이 서울대를 강요하진 않으셨지만 살면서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다고. 저는 부모가 자식을 대하는 방법이 집착과 무관심 사이에서 결정되며 이상적인 사랑은 중간 균형점에서 결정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진짜 저 이상점을 딱 찾아서 제대로 자식을 양육하는 부모는 드물고 대부분은 한쪽으로 치우쳐진 양육 방식을 채택하게 됩니다. 현규가 한 말을 조합해보면 현규 부모님은 집착보다는 무관심 쪽에 좀 더 기울어진 양육을 하신 것은 아닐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서울대생들을 만나보면 남녀 가릴 것 없이 공부를 통한 자아실현 욕구가 굉장히 강해요. 열심히 노력해서 자기 분야에서 성과를 내고자 하는 사람들이고 그걸 너무 잘했기 때문에 서울대에 간 것이죠.
현규에게 서울대를 강요하지 않은 것을 보면 어, 보통의 부모들처럼 자기도 서울대 못 가면서 자식에게만 집착하고 공부를 강요하기보다는 현규 부모님은 자기 일을 열심히 하면서 사회적인 성취를 이루셨을 것 같아요. 근데 부모님이 부모님 본인의 삶이나 공부를 통한 명예에 되게 많이 관심을 기울이면서 상대적으로 공부하지 않는 현규에 대한 관심도는 조금 떨어졌을 가능성이 있죠. 가만히 있어서는 내 존재가 부모님에게 부각이 되지 않으니 서울대를 통해서 현규가 여기 있고 사랑받아 마땅한 사람이다 라는 것을 증명하려고 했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물론 이거는 저의 내피셜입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생각했던 또 다른 이유가 현규가 과거 연애 때 나언이나 현재 해은을 대하는 방식 때문이에요. 현규는 나언이 말대로 여자친구한테 무조건 예쁘다 예쁘다 해주는 남자친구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꼭 좋기만 할까요? 여러분도 해보면 알겠지만 무조건적인 칭찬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말 그대로 무조건 예쁘다 잘했다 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무조건적인 칭찬은 어떻게 보면 무관심으로 느껴질 수 있죠. 나언과 해은 입장에서 예를 들자면 내가 살이 찌든 머리 스타일을 바꾸든 옷을 새로 샀든 그냥 예쁘다 예쁘다라는 얘기를 습관처럼 듣다 보면 처음에는 어디서도 그런 경험을 해본 적 없으니까 좋겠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이 사람이 지금 나를 제대로 자세히 보고 말하는 게 맞나? 라는 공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진짜 관심은 상대방이 나에게 질문해 줄 때 실감할 수 있거든요. 질문은 나의 의도와 행위에 대한 관심과 이해가 있어야 나올 수 있는 반응이니까요. 예쁘다 잘했다와 같이 어떤 행위에든 누구에게든 갖다 붙일 수 있는 단편적인 칭찬과는 다르게 이렇게 나만을 위해서 해줄 수 있는 질문과 칭찬을 하려면 진짜 연인이 나한테 관심이 있어야 돼요. 현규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무조건적인 칭찬을 많이 해주는 걸로 봐서 현규 본인이 어렸을 때 그것을 경험하지 않았을까 추측해봤어요. 현규가 공부 외에 어떤 것을 잘했을 때 현규 부모님이 단편적인 칭찬은 해주셨는데 적극적인 관심을 기울여 주진 않으셨을 수 있죠. 나를 부정하진 않지만 적극적으로 긍정하지도 않는 느낌. 그것이 현규를 외롭게 만들고 서울대로 돌파구를 찾는 선택을 하게끔 만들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서울대에 가면 그때는 진짜 누구든 현규를 무한 긍정하고 적극적인 관심을 가져줄 테니까요. 물론 지금의 현규처럼 이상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게 뭐가 나쁘냐라고 생각할 수 있죠. 저 역시 자신에 대한 현규의 끊임없는 채찍질이 현규를 이만큼 성장시켰고 앞으로도 현규를 점점 남들이 보기에 완벽한 사람으로 만들 거라고 생각해요.
솔직히 현규는 제가 살면서 세 번째로 본 자아성찰 플러스 변화가 가능한 사람이에요. 나원이가 그런 말을 하죠. 현규가 우는 거 처음 본다고. 현규는 나원과 연애할 때까지만 해도 감정을 억압하는 타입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는 나원이한테 울면서 자기 감정 다 솔직하게 말할 수 있고 자기를 상처 입히는 해은에게도 계속 고통을 표현하잖아요. 현규 스스로도 나원을 만나면서 자기 감정을 표현할 수 있게 됐다고 얘기해요. 이를 통해서 현규는 성장하고 변화하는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고 인간의 변화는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현규가 지금 시행착오를 거치며 변화하고 있고 그런 사람이 정말 드물다는 것을 저도 알고 있기 때문에 성숙한 현규를 지지해요. 근데 이렇게 자아성찰하면서 변화하는 사람을 가까이 객관적으로 관찰해 보니까 성찰과 변화는 진짜 개인에게 있어서는 가혹하고 힘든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부족한 내 모습을 계속 찾아내야 되고 나를 닥달해야 되고 상대방에게 계속 인정을 갈구해야 하잖아요. 현규 스스로 자기를 받아들이지 못하니까 자꾸 외부에 자기를 증명하려고 하는 건데 그래서 현규의 연애는 그 시작도 끝도 모두 증명해서 시작해서 증명으로 끝나게 되죠. 나원을 희생시킴으로써 멋진 현규를 증명해내지 못한 죄책감 때문에 현규는 연애가 끝나고 나서도 괴로워해야 해요. 해은을 울리지 않고 행복하게 해줌으로써 멋진 현규를 증명해내야만 하는 현규의 또 다른 연애가 시작돼요. 자신이 행복한 선택을 하기보다는 부모나 연인에게 행복을 선사하는 선택들을 함으로써 자기를 증명하려고 하는 건데 해보면 알겠지만 이렇게 한다고 해서 나를 사랑하게 될 수는 없어요. 애초에 현규가 뭘 증명해내야만 사랑받을 수 있고 멋진 사람이 되는 게 아니니까요. 현명한 현규도 그걸 이미 알고 있는데 살아온 관성 때문에 멈추지 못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현규 말대로 있는 그대로의 현규를 진심으로 지지해주고 사랑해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본 적이 없는 것이 가장 큰 이유겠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부터 이제 이전과는 다른 방식으로 너를 위한 삶을 살아 라고 현규에게 말해주고 싶지는 않아요. 머리로 아무리 이해했어도 마음이 동하지 않으면 그냥 참고 있는 것에 불과하고 참으면 언젠가는 터지니까요. 그래서 오히려 더 격렬하게 본인이 원하는 만큼 인정과 사랑을 갈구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보기에 현규라면 그렇게 끝까지 해보고 나면 어느 순간에는 진짜 멈추고 싶다는 생각이 들 것 같고 그때부터는 남의 행복이 아니라 자기 행복을 증명하기 위해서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